안녕하세요, 장독대입니다. 오늘 영상 좋아하는 거 이천 개가 넘는단 말이죠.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무려 한 분께, 와, 오늘은 뭘 드릴까 고민을 하다가 오늘은 카드가 아닙니다. 아, 이거 관심이 있으실지 잘 모르겠는데 카드보다 사실 이게 더 구하기 힘들고 더 훨씬 비싸다는 거. 바로 부스터 특이 십 등급 한 분께 드리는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야호 뭐.
자, 오늘은 생방송에서도 공지를 드렸는데 제가 며칠 뒤에 이제 대회를 열려고 합니다. 수제팩 만들기 대회를 열 건데 거기에 사용할 이벤트 제품을 뽑아야 됩니다. 뭐요? 제가 상품으로 뭘 드리면 좋을까 고민을 하던 중에, 아, 뭘 드리면 좋을까. 일단 뭐 고대팩 같은 거를 드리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또 한 가지 생각했던 게 등급. 사실 등급 받기가 쉬운 게 아니거든요. 그 중에서도 십 등급 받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또 우리 brg 회사에서 이번 대회 상품 협찬까지 해주셨는데, 아, 비알지에 또 등급 안 보내볼 수 없지 않겠습니까?
오케이, thank you.
등급을 보내서 또 받은 카드, 십 등급을 받은 카드를 또 상품으로 거는 거야. 이거 완전히 꽁 먹고 꼭 먹고 알 먹고 도랑치고 가재 잡고.
안 기모지?
등급을 보내려면 또 아무 카드나 보낼 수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일단 달려갔다 왔죠. 가시죠.
Two thousand years later.
갔다 왔습니다. 자. <laughs> 야, 오랜만에 마트 갔더니 마트에 또 요 샤이니스타가 뽑기 기계에 들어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요만큼. 와우. 와, 오랜만에 샤이니스타 이렇게 많이 한번 까보네요. 야, 이제 샤이니스타 같은 경우에는 어, 뽑기기계 가끔 들어오기도 하고, 뭐 또 십일 번가에 보니까 박스로도 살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그런데 이제 많이씩 사기가 사실 어렵기 때문에 이제 뭐 거의 구하기 힘든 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까? 있겠습니까? <laughs> 이제 조만간에 얘도 고대 박스로 갈 날이 얼마 남지 않았죠? 은퇴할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 뭔?
아무튼 은퇴 전까지는 깔 수도 있는 한 최대한 많이 까보도록 할 텐데, 자, 여기서 나오는 좋은 카드를 이제 brg 회사에 등급을 보내서 십 등급 카드를 만들 건데, 십 등급 카드를 만들면 네, 이제 제가 쓰는 게 아니고 우리 또 이벤트, 이벤트가 아니죠, 상품, 네, 대회 상품으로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마디로 이로치, 흑자몽, 울트라 레어 요런 거 나와야 됩니다. 요런 거 뽑아줘야 등급 보냈을 때 부끄럽지 않죠. 맞죠? 자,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시청자분들도 정말 흑자몽 같은 정말 좋은 카드들은 이제 뭐 슬리브에 넣는다든지 top loader에 넣는다든지 하잖아요. 네, 그것뿐만이 아니고 등급도 한번 보내가지고 이렇게 뭐 십 등급, 구 등급, 높은 등급을 받아서 보관을 하면 좀 더 가치 있게 보관을 하게 되지 않을까. 네, 아무래도 협찬을 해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말해 봅니다. <laughs> 협찬을 안 해주셨으면 이 얘기, 이 얘기를 안 했을 것 같은데. 네, 바로 까볼게요. 자, 뒤에 제발 짠! 드래펄트. 아, 드래펄트의 이로치 카드까지. 자, 일단은 요거는 이제 덕대팜 이벤트로 사용을 하는 카드가 되겠고요. 좋은 카드가 나와서 등급이 나와야 이제 상품 카드로 사용을 할 텐데, 와, 진짜 이렇게 많이 가져왔는데 하나도 안 뜨면 어떡하죠? 어제 제가 생각하는 카드는 대회 상품으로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 뭐랄까 흑자몽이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거의 뭐 일 등 상품, 이 등 상품 정도로 사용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맞죠? 제발 제발. 아! 오, 뭐야, 자마젠타. 이건 보관. 스테린더 V. 와, 뭐야, 펄스몽 이로치 카드까지. 어, 이로치 카드가 잘 나오네. 자, 여기 이렇게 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제발. 짜잔! 아, 자시안 V. 오, 어메이징 레어. 레시라무 어메이징 레어까지 나왔습니다. 다음 카드. 오, 나왔다! 뭐 나왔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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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자몽 나오면 <laughs> 상품으로 드리는 거죠. 와, 아쉽네요. 제게 아닙니다. 나와도 흑자몽 나오면 제게 아닙니다.
<laughs> 저 한 대 맞아야 될 것 같습니다. 아쉽다니! 우리 구독자, 어? 여러분들 드리는 건데 아쉽다니. 기분 좋게 줘야지. 맞죠? 제발, 제발. 오, 색깔! 색깔 나쁘지 않아? 아, 펄스몽. 펄스몽 이로치 카드 나왔습니다. 아, 아, 저거는 좀 애매한데, 맞죠? 이건 좀 애매한데. 이게 아무래도 등급 카드가 한번 보냈는데 비용이 또 상당하기 때문에 아무 카드나 보내기에는, 예, 조금 그렇습니다. 물론 펄스몽 좋은 카드입니다. 펄스몽 굉장히, 어, 값진 카드, 좋은 카드이긴 한데, 아, 저거를 등급까지 보내기에는 조금 뭔가 아쉽다. 짠! 자마젠타. 자마젠타 나왔고요. 아, 울트라 레어 정도 하나 나오면 딱, 딱 보내면 좋은데, 맞죠? 오, 오, 뭐야? 설마 자시안. 네, 자시안과 자마젠타 <laughs> 다 나왔고요. <laughs> 오! 와! 제발! 제발. 자, 여기 느낌만 보고. 아, 제발 이거. 아, 여기가 약간 노란빛이 도는 게, 아, 이거 약간 흑자몽이 아닌 것 같은데? 맞죠? 아, 느낌 안 좋은데?
울래! 울래 안 울래? 울래 안 울래? 오, 뭔가 노란색인 것 같기도 하고. 아! 이보시오, 이보시오, 의사 양반! 아하, 일단 나쁘지 않게 펄스몬과 드래펄트를 뽑기는 했는데, 맞죠? 아, 뭔가 아쉽네. 많이 아쉽네요. 그레이딩 보내기 위해서 샤이니스타를 까봤는데, 아, 보내기 조금 애매한 카드들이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카드들을 어, 세 장 정도를 골라서 일, 이, 삼 등에게 드릴 그레이딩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씨에스알 카드를 보내봐야 되겠는데, 어, 이거 다 뭐야? 특일인데? 어, 있어.
Six and a half hours later.
아, 어디인지 못 찾아오고 한참을 헤맸네. 여기다 넣어놓고서 잊어먹고 있었네요. 자, 어떤 카드들을 보낼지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씨에스알을 이제 우리 시청자분에게 선물로 주고 싶은데, 어, 그러면은 일, 이, 삼 등 딱 좋다, 맞죠? 요거 세 개, 삼 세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세 개를 파이어, 선, 파이어, 프리저, 썬더 요렇게 세 장을 등급을 한번 보내볼게요. 그리고 요거는 제 카드, 제 거 하나 보내보고요. 부스터 특일 오늘 영상 이벤트 카드까지 요렇게 다섯 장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 오늘 영상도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혹시 시청자분들 중에서 이 그레이딩, 나도 등급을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무 카드나 보내면은 절대 안 됩니다. 일단 우리가 그레이딩, 높은 등급을 받기 위해서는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한데, 어, 일단 가장 큰 조건 몇 가지만 제가 안내를 해드리자면, 카드 상태가 좋아야 됩니다. 이건 당연하겠죠. 그래서 깨끗하게 보관을 하기 위해서 슬리브나 top loader에 꼭 보관을 한 카드를 보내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모서리, 이 모서리가 균일하고 그 다음에 구김 없이 해짐 없이 깨끗해야 됩니다. 어, 이 정도면 저는 깨끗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센터링, 노란색 테두리 안에 요 그림, 요게 정 가운데에 있어야 됩니다. 이게 보면은 정 가운데에 없는 카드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걸 센터링이라고 하더라고요. 이 센터링이 안 맞는 카드들 같은 경우에는 뭐 팔 등급, 구 등급 요렇게 등급이 좀 낮아질 수가 있습니다. 보통 이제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자를 이용해서 정말 이렇게 세밀하게 따진 다음에 보내시더라고요. 야, 요거 살짝 안 맞네, 맞죠? 여기가 확실히 여기보다 좁아요. 여기가 좀 넓고 여기가 좀 좁습니다. 요런 거 확인을 다 하신 다음에 등급을 보내보시면 높은 등급을 받을 확률이 좀 올라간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Two hours later. Tomorrow, the next day. Later.
자, 드디어 등급 카드가 왔습니다. 아, 어떤 등급을 받았을지 굉장히 궁금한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앞쪽은 주소가 있기 때문에 뒤쪽으로 열도록 하겠습니다. 오, 요렇게. 와, 여기에다가 등급을 보내면 이렇게 선물까지 보내주세요. 일단 brg 전용 슬리브, 그리고 top loader, top loader도 이렇게 와, 많이 왔네. 다섯 개 나오고, 어, 요런 것도 같이 왔네요. 자, 그리고 서비스! 와, 요즘에 카드 구하기 진짜 힘든데 서비스 카드까지 주셨어요. 이거 뭐야?
와, 나는 포켓몬 카드가 필요한데. 어, 케이비오, 케이비오 골든 프리미엄 카드랑, 와, 뭐야? 어, 이걸 주신다고? 이거 되게 비싼데? 마천 퍼펙트와 칠흑의 가이스트 두 개까지 일단 서비스로 왔는데, 서비스는 어, 이따 까보고요. 등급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제발 제발 진짜 십 등급. 제가 진짜 상태 좋아 보이는 것들만 보낸 거기 때문에. 아, 그리고 brg, 혹시 brg 등급 보내는 영상을 자세하게 궁금하신 분들은 장떡대 영상, 네, 이쪽? 어, 어디 쪽이야? 이쪽? 이쪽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과연 어떤 카드들이 얼마나 등급을 받았을지. 첫 번째 카드 제발 십 등급! 십 등급 제발 제발. 와, 일단 첫 번째는 가라르의 썬더. 아, 이거 일단 어, 드리기로 한 거죠. 짠! 아, 구 등급. 아, 십 등급 하나가 나와줘야 되는데. 자, 두 번째 프리저! 제발! 아, 프리저 구 등급. 와, 파이어는, 아, 십 등급 하나 나와라 제발. 십 등급. 십 등급이 나오면 십 등급이 일 등이겠죠? 와, 십 등급! 와, 대박! 와, 일단 파이어는, 와, 여기 우리가 있는 파이어. 파이어는 십 등급 나왔습니다. 와, 대박! 자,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보냈던 두 개의 카드, 제발. 뭘 보냈죠? 와, 가라르의 동료들! 와, 이거 십 등급 나와야 되는데. 와, 이거 못 보겠다. 자, 두 번째 뭐야? 와, 부스터! 부스터 제발 십 등급. 십 등급 부스터! <laughs> 잠깐만요. 이거 약간 불안한데? 아, 안 돼! 구 등급. 아, 구 등급도 높은 카드긴 한데, 와, 십 등급 예상했는데. 일단 가라르의 동료들 구 등급 나왔고, 부스터 십 등급. 와, 이렇게 나왔네요. 이 세 개는 수제팩 네, 만들기 대회 우리 일, 이, 삼 등에게 선물로 같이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요 파이어 내가 갖고 싶은데.
뭔 소리지?
<laughs> 아, 제가 우리 카드를 아직 못 뽑아가지고 우리 카드 대신에 요거라도 <clears throat> 같이 상품 요렇게 올려놨고요.